안녕하세요, 드로시아 다인입니다. 오늘은 제가 셀프 드라이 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저는 붙임머리를 좀 많이 하니까 지금도 머리 이렇게 붙인 상태인데, 일단은 말렸을 때 보면은 저는 약간의 이런 자연스러운 웨이브 컬링이 나오는 편이에요. 근데 저는 이 느낌이 좋아가지고 여기에 맞춰서 쭉쭉 뻗어있는 이 윗머리랑 앞머리를 젤리펌 스타일로 한번 맞춰서 컬링을 자연스럽게 연출해보도록 할게요. 가르마를 너무 일자로 딱 타면은 볼륨이 되게 적어 보이고 그만큼 여기 볼륨이 없으면 얼굴이 되게 길어 보이거든요. 가르마는 살짝 옆으로 타되 이렇게 좀 원을 굴리듯이 타주는 게 좋아요. 저는 오늘 이 정도 그리에이트 티타늄 매직기로 스타일링을 해볼게요. 티타늄. <laughs> 여기부터 할까? 머리가 붙여가지고 이 붙임머리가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있긴 한데 조금 더 제 마음에 들게 좀 보강을 시킬게요. 젤리펌이나 자연스러운 히피펌 느낌 하려면 흐름이 물결 흐름으로 돼 있는 컬이 조금 더 자연스럽거든요. 그리고 불규칙적으로 물결을 넣는 게 포인트예요. 아주 좋아요. 역시 티타늄이 좋아. 붙임머리 드라이 할 때는 이 내 머리랑 붙임머리랑 이음새 부분이 컬이 너무 강하게 들어가면은 티가 많이 나더라고요. 이 부분들은 조금 흐름만 연결될 정도로 자연스럽게 빼주는 게 좋아요. 살짝 열주고 모양 만들었지만 그래도 이 모양을 조금 더 홀딩을 시키고 싶을 때 저 살짝 이렇게 열감이 남아있어 쥐어주거든요. 조금 더 이 컬에 튀어나오는 릿지가 예쁘게 나올 수 있어요. 예쁜가? 균일하지 않게 하니까 얘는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근데 사실 드라이는 기본적인 그 공식 가지고 내 마음에 들게 하면 그게 예쁜 드라이라 그냥 보면서 모양을 만들어간다 생각하면 돼요. 손목 스냅이 아주 중요합니다. 요렇게 요것만 알면 돼요. 요것만. 뒤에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위에 top 부분 할게요. 위에는 볼륨이 사는 게 확실히 이쁘니까 여기는 볼륨을 살리게 위에 내려오고 아래. 여기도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갔다가 열을 식혀주고 옆에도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앞머리도 해줄게요. 앞머리는 C컬로 한번 쓱 잡아주고 이제 가닥가닥 조금씩만 나눠서 얘들도 살짝의 컬을 걸어줄게요. 여기 이 옆에 애들은 컬 너무 세게 걸면 얼굴 옆에 광대 옆부분에가 너무 넓어 보여가지고 여기는 조금만, 여기는 반대쪽으로 열주고 컬 넣었으면은 이 상태로 식혀주고 얘도 식혀줘요. 여기 볼륨 조금 더 살릴게요. 열주고 식히고 밀고 열주고 식히고 밀고 열주고 식히고. 시간 지나면은 머리가 좀 많이 부스스해지고 컬링이 좀 처지거나 그럴 수 있으니까 픽스를 해줘야 돼요. 저는 컬링 에센스 발라서 마무리를 할게요. 저는 머리에다가 이렇게 액세서리 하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여기다가 핀을 꽂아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젤리펌 스타일의 드라이가 완성됐습니다. 예쁜가요? 예쁜가요? 안녕!